일본도 이렇게 좋은 식자재를 찾아서 다니는데 가장 이점은 첫째는 신선한 거, 둘째는 좋은 재료를 내 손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직접 선택을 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선택한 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죠. 아, 내가 좋은 걸 찾아왔으니까 이게 너무 좋다. 고객에게도 알릴 수도 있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가장 좋은 재료를 구입해서 가져와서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행복한 겁니다. 여행자로서 가보니까 이 감동이 아침 일찍 나와서 또 그 유빙을 보는데 요 바로 위에가 북극이라는 거를 또 상상을 할 수 있잖아요. 바다 전체가 얼음 덩어리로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지 못한 것들을 처음 봤을 때 느끼는 감동, 처음 먹어보지 못한 것들을 처음 먹어봤을 때 그런 감동과 같은, 저는 아주 약간 경이로웠습니다. 그랬습니다.